한파가 기승인데 울진의 한 시설 하우스에선 실록의 배추들이 무럭무럭 자라고 있습니다. 월동 배추는 위도가 이 도 이상 낮은 해남에서 그것도 십이월까지만 생산되는데 한겨울 별도의 난방 없이 재배에 성공한 겁니다. 또 중요한 건 이 시설에선 여름철 고지대에서만 나는 고랭지 배추도 생산할 수 있다는 겁니다. 차가운 지하수를 수막 시설에 흐르게 내부 온도를 이십오 도 정도로 맞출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원래 강원도에서 고랭지 배추 농사를 했던 이 농가는 기온이 오르면서 농사가 잘 안 돼 여름 겨울 없이 배추를 키울 수 있는 시설을 개발한 겁니다.
병충해나 이런 문제에서도 제외되니까 기후에서도 차이가 없으니까 작물에도 좋고 기간도 맞출 수 있고 그러니까 고수입이 된다는 거예요.
우리나라는 천구백십일 년부터 이천십 년까지 백 년 동안 평균 기온이 일 점 팔 도씨 올랐습니다. 이 때문에 요즘 남한에선 아열대 작물 재배가 가능합니다. 경북에서도 이천십사 년 일곱 곳이던 한라봉과 레드향 등 만감류 재배 농가가 이천십육 년에는 스물한 곳으로 이 년 새 세 배나 늘었습니다. 체리나 블루베리도 경북 북부로 재배가 확산되면서 생산량이 증가세입니다.
기후변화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지역 여건에 맞는 경북형 과수 및 채소 분야 생산 기반 모델 사업을 적극 개발할 방침입니다.
점점 더워지는 한반도에서 새로운 먹거리 생산을 위한 농가들의 발걸음도 빨라지고 있습니다. TBC 양병운입니다.